안내를 종료합니다.
Down by the sea, at the edge of
네, 이제 마산으로 왔네요.
the calming
어, 날씨가 지금 굉장히 덥습니다. 어, 현재 여기는 마산이고요. 마산에서 저희는 거제로 지금 가보기로 했어요. 어, 바람의 언덕, 거제 바람의 언덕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거길 갔다가 아니면 조금 더 나가서 어, 여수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일단은 바람의 언덕으로 목적지를 정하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키로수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이게 그 참 안타까운 게 거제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 거가대교를 통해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거제로. 근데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한참을 돌아서 가야 되다 보니까 키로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 돌아감에 따라서 어, 시간도 굉장히 많이 어, delay 되는 걸로 확인이 됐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두 시간 십사 분, 그러니까 백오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두 시간 십사 분이 걸려야 돼요 지금. 아, 이게 스크린이 그 겨울에는 되게 좋거든요. 근데 여름에도 뭐 좋아, 일단 좋은데 좀 바람 맞고 싶을 때는 좀 애매해. 내리면 이게 이만큼 내려요. 이게 다요. <laughs> 네. <laughs> 어. <laughs> 그런 방법이 있네. 여기 이 층에 거주해야겠다 이렇게. 지금 여기는 어, 통영이고요. 어, 통영에 지금 남해 해안대로 라고 되어 있는 길을 크루즈 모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어, 생각보다 시간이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얼추 지금 한 시 오십 분 도착이니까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는 더 달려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통영까지는 십이 킬로미터, 거제까지는 삼십오 킬로미터 남았구나.
아까 집에서부터 출발할 때 오늘의 컨셉은 편하고 조금 쉬엄쉬엄 갈 수 있는 그, 그런 컨셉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좀 여유가 있어요. 지금 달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여유가 있고, 그러니까 평균 연비도 지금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I never felt tomorrow closing in this fast.
지금 평균 연비가 이십이 점 이 킬로미터가 나왔어요.
Guess time's in a rush. Leaves are falling down, but at least they go back while I'm on a one-way track. Now I know what it means to grow old. Yeah, now I know.
아니 날씨가 왜 여기 오니까는 안개가 이렇게 자욱하지?
그러니까 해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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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게 있는 거 아닐까?
네, 그쵸. 해무 아니면 뭐 안개 뭐 이런 거 같은데.
아, 이거
아, 바람이 세긴 세다. 점점 갈수록 더 세지네.
이게 저 바닷가 그 세라서 그렇지.
예.
와, 장난 아니.
아, 근데 해, 가방에 뭐 이상한 끈을 달았네요?
응? 무슨 끈?
무슨 행주 같은 거.
행주?
행주, 행주 끈 같은 거.
아, 행주끈 같은 거.
어.
아, 이거 팔찌, 팔찌.
팔찌라.
어, 행운의 주더라고. <laughs>
어떤 행운이지? 여자가 생기나?
여자친구 좀 만들어 달라고.
아.
자연스럽게 끊어지는 날 소원이 이루어진다던데.
예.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달고 다니고 있지.
아, 자연스럽.
아, 근데 이 페이스로 오토바이 달렸다가 한 십 년 뒤에도 멀쩡할 것 같아.
<laughs>
저는 그때까지 안 생겨. 어림없지.
평소에 더 조지고 다녀야 되겠는데?
어, 더 빨리 조져야지.
어.
이게 험난한 거 맞지, 여기?
예.
어, 어, 맞다. 원래는 팔, 팔에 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생활하면서도 안 벗어, 씻을 때도 안 벗고 그냥 계속 타고 있는 거거든.
예. 어.
그러다가 끊어지면 이제 그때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였네.
소원도 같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어, 소원도 같이 이제 절단 되는.
<laughs>
여튼 뭐, 팔목에 감고 다니기 좀 그래가지고 가방에 묶어놓고.
어.
프랑스에서 온 거라고.
아, 진짜요?
어, 어, 아는 사람이 놀러 갔다가 오면서 이거 선물로 준 거라서.
누가 보내준 거예요? 예. 어.
아, 여기 한 몇 킬로 남았어?
이제, 이제, 이제 십삼 킬로미터 남았다요.
어, 그래도 좀 많이 왔네.
아, 이거 코너 타기 재밌겠다.
어, 어, 다 온 거 같은데, 근데.
형 오 킬로미터 남았어, 아직.
어, 뭐 거의 다 온 거 같다. 왜냐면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해야 돼요.
어,
여기 안에 들어가면 차 대는 데가 답이 없어가지고. 근데 오토바이 괜찮을 것 같은데.
들어가 봐.
아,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 어.
와, 예쁜 거 벌써.
Saw you walking by today
여기는
with the sunset in your eye.
시원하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 지금 도착한 곳이 거제 어, 바람의 언덕입니다.
I couldn't find the strength to say what was running through my mind. You couldn't help but notice me staring with that awkward smile from the other side of Thompson Street. I felt love for a little while, 'cause you looked beautiful in the sunset glow, in that sunset glow. You looked more beautiful than anyone I know, than anyone I know. You ended up falling for me, and to this day I don't know how. I think about it constantly. I promise I won't let you down. When I asked, you told me yes, to be in mine forevermore. All I can offer is my best, through the good and bad, through rich and poor. Oh, you look beautiful.
자, 지금 저희는 여기 어, 바람의 언덕, 바람의 언덕의 구경을 마치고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 지금 현재 세 시 사십 분을 가리키고 있어요. 어, 점심시간대가 한참 지났는데 어쨌든 여기 또, 어, 거제에서의 또 바람의 언덕을 거친 장승포 쪽에, 어, 한 꼬막 두 꼬막이라는 꼬막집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이거 오토바이 타기 좋네. 와인딩하기 좋다. 어이씨, 끊겼어. <laughs> 메인 스탠드 끊겼어.
자, 앞에까지 몇 킬로 남았다?
십 킬로미터. 약간 여기, 이, 여기 느낌 약간 남해 느낌 난다.
어?
아, 이거 국도 되게 좋구나. 와, 여기가 길이 어느 쪽 방면이지, 여기가? 그, 여기가, 네.
그 장승포 가는 길이라서
거제 안에서 여기 남쪽하고 남서쪽? 아, 남동쪽이죠, 여기가? 네, 남동쪽. 와, 여기 되게 타기 좋구나.
남해랑 그 마을인데 이게 꼬막
예, 예. 음, 진짜 느낌 비슷하다. 식당 다 왔다. 식당 다 왔다. 좌회전, 좌회전. 한 꼬막 두 꼬막 나왔네. 하, 날씨 좋다. 갈게요. 자, 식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거제시 일운면이고, 어, 게장 백반 정식을 먹고 나왔는데, 오늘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 음, 아무래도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전국에 계시다 보니까 혹시나 식사를 하기에 좋은 곳으로, 어, 저보다는 여러분들 중에서, 어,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글을 남기게 됐는데, 커뮤니티에 글을 남기게 됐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의 글이, 어, 저희가 오늘 식사를 하고 온 곳의 근처에 있는 식당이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게장백반 정식을 먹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 한 꼬막 두 꼬막이라는 꼬막집을 가려고 했었거든요, 저희가. 그런데 오늘 딱 도착을 하니까 딱 브레이크 타임이 걸려가지고 오늘 가지를 못하게 됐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 게장정식을 먹고 나왔는데 이 한 꼬막 두 꼬막을 추천을 해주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거 참 진짜 신기하네 싶었고 또 좀 아쉬움도 남았습니다. 일단 계획상으로는 오늘은, 어, 식사는 어렵고 내일 출발할 때, 어, 저기서 점심을 먹고 아마 출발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지금 숙소를 향하는 길입니다.
아, 근데 이거 이거 보라는 좀 덜 하겠지만 이거 못지않게 타고 내일 집에 갈 생각하니까 이거 <laughs> 정신 혼미한데.
네. 에, 일단 내일 일은 내일 일로.
어, 내일 생각, 내일 생각해.
음. 어.
I wake up from the sunshine on my face, so dehydrated, don't know what to say. Who's sleeping by my side? What did I do last night? Can someone make this headache go away?
Yesterday was supposed to be quiet. Being to myself and sit in silence. Until I got a call, my friend showed up at my door. They wanted me to go out for a while. We were dancing in the dark with a feeling in our eyes. Felt like we had it all. We were dancing in the dark. We were dancing in the dark. Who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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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